네, 안녕하세요. 시원다육맘이에요. 네, 오늘 제가 계속해서 여기 다육더하기에서 영상 찍고 있어요. 판매 영상이겠죠? 네, 지금 여기, 여기 지금 어저껜가? 네, 제가 그때 보여드린 그 영상에 여기 불세철화 여기 이만 원에 팔고 있잖아요. 네, 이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저쪽에 이 아이를 아주 크게 잘 키우면은 어떻게 가격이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생김이 어떻게 커지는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가 <laughs> 그 작은 아이를 이렇게 키우면은 이렇게 불세철화 이렇게 큰 아주 대품이 돼요. 예, 아주 이쁘죠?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예, 가격이 보니까 삼십만 원. 예, 그래서 저런 아이들 한 이, 삼 년 이 정도 키우면은 이렇게 아주 큰, 어, 큰 군생이 되면서 이렇게 가격도 아주 그냥 많이 올라가죠. 예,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여기에도 예, 프랭크 슈퍼클론 아주 얘는 엄청 커요. 얘 제 손보다도, 어, 두 배. 뭐 여기는 아예 손 대지도 못했는데 요렇게 있는데, 네, 네, 요 아이가 지금 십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유, 가격을 보려니까 자꾸 가려지네. 네, 요런 아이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요런 데 창들, 어, 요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에다 캡처해가지고 좀 보내주시면은 사장님께서, 예, 가격 뭐 이렇게 비싸지 않게 이렇게 잘, 아, 판매하고 계시니까 한번 좀 전화하셔가지고, 어, 얘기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네, 여기서는 제가 쭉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다. 네, 이 아이 있고, 네, 이 아이는 지금 쌩얼하고 철화하고 섞이네. 네, 이 아이는 이름이 또 없네. 예, 이름 없는 아이도 있네요. 예, 여기는 물어보면 되겠죠. 여기 또 아주 색깔이 이쁜, 예, 여기 한스 에보니. 아, 이 아이는 진짜 한 일 년만 묵혀도 색이 전체가 다 아주 그냥 약간 아주 밝은 그런 주황색이 되면서 아주 이뻐져요. 예, 그리고 요렇게 이제 자구도 많이 나와서, 예, 큰 아주 그냥 군생으로 변하는 그런 아이예요. 예, 요런 아이 있고, 예, 아메스트로, 어, 아메스트로 아주, 예, 요런 아이 있고, 예, 여기 방울복랑금, 예, 방울복랑금 여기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구경만 하시래요. <laughs> 파는 거 아니라고. <laughs> 판매가 안 되는, 판매 안 되는 아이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어, 여기 마돈나, 마돈나. 아유, 그냥 티비에서만 보던 마돈나가 여기에도 이렇게 떡하니 자리 잡고 있네요. 예, 이 아이가 십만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여기 볼레로라는 아이. 네, 이 아이도 아주 명품이죠. 예, 볼레로, 예, 삼십오만 원. 아, 삼십오만 원에 아주 한엽으로 색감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있습니다요. 음, 여기 있고, 예, 가격이랑 한번 봐보세요. 아유, 가격이, 음, 아주 세죠? <laughs> 음. 우리 같이 이렇게 살림하면서 <laughs> 키우는 다육맘들은 아, 좀, 좀 약간 힘든 그러한 가격이지만, 예, 구경이라도 하고, 예, 형편 되시는 분들은 또 구매하시면 되겠죠. 예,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십만 원 맥라이징. 어, 맥라이징 이십만 원이에요. 어우, 너무 괜찮다. 그쵸? 아주 이쁘죠? 예, 요런 아이 있고, 네, 유니콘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요. 네, 여기 러브퀸. 와, 이 러브퀸 한번 입장 한번 봐보세요. 얼마나 두꺼운가. 예, 진짜 두껍고, 예, 아주, 야, 아주 얘는 진짜, 뭐 보톡스 맞은 애 모양 너무 굵다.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예, 요 아이가 십오만 원이에요. 네, 이 아이는 레몬로즈 철화인데, 어우, 너무 이쁘면서 싼 것 같아서 제가 요거 가까이 찍어 볼게요. 요게 지금 작은 게 아니라 꽤 커요. 예, 화분만도 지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예, 요 철화도 뭐, 아유, 꽤 크죠? 한번 봐보세요. 예, 요러한 아이인데, 어, 색감도 아주 이쁘고, 그리고 아주 그냥 영글게 아주 그냥 햇빛 많이 보고 아주 잘 자란 애라, 예, 작지만 아주 이쁘게 그렇게 아주 그냥 똘망똘망하게 자란 아이죠. 예, 요런 아이가 지금 삼만 원 밖에 안 하네요. 예, 요 아이는 진짜 싼 것 같다. 예, 그리고 여기 또 라즈베리 군생이 아주 커요. 얘는 얘는 더 훨씬 더 커. 요렇게 비교해 볼게요. 엄청 크죠? 네, 요 아이가 지금 팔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예, 요 아이는 요 아이만 해도, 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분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죠. 예, 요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 홍등이 육만 원이었잖아요. 요 아이가 원래 한 십만 원, 요 정도 되면 십만 원 정도 하는데, 요 아이가 육만 원인데 홍등 변이가 엄청 커졌는데 그 아이가 어떠한 가격이고 어떻게 커졌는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가 홍등이에요. 요 아이, 요, 요, 요 아이, 요 아이가. 아우, 되게 커, 크면서, 예, 색감이 아주 그냥 안에서부터 빨간 게 진짜 홍등 같죠? 예, 요 아이가 홍등 변이가 삼십만 원이야, 얘가. <laughs> 그 육만 원짜리 잘 키우면 이렇게 삼십만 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요런 아이 있고, 예, 여기 서든베리라는 아이 이렇게 사만 원짜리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요 아이, 예, 어, 얘는 연봉금이래요. 연봉금. 연봉금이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 어, 요 아이도 삼만 원. 연봉금이, 어, 되게 이쁜데, 예, 삼만 원. 어. 예, 근데 요 연봉금이 아주 이쁜데, 어, 화분도 너무 이뻐요. 그래서 화분까지 하면은 요거는 칠천 원만 더 주시면 된대요. 제가 한번 잠깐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화분이 너무 이뻐서, 어우, 무겁다. 근데 <laughs> 안 들어져.
<laughs> 예, 근데 화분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예, 색깔도 이쁘고, 어우, 되게 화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화분값은 그냥 뭐 분값만 칠천 원만 더 내시면, 아, 드린다네요. <laughs> 예, 이렇게 요런 아이 있고, 예, 여기에 또, 어, 콜 플로리디티, 예, 요 아이도 삼만 원. 와, 얘는 화분값은 이만 원에, 예, 플로리디티 군생인데 요거는, 예, 화분값 이만 원, 요거 저기, 저기 플로리디티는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이면 되겠죠. 예, 요것도 파르바라는 아이 있고, 요 아이도, 어, 이만 원인데 분까지 하면은 사만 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제클린이라는 아이 있는데 얘는 아주 좀 약간 희귀종이에요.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인데 얘가 좀 마디게 자라요. 마디게 자라는데 이 아이가 지금 여기에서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어, 지금 얘가 뭐 익스플랜트나 이런 데서는, 예, 칠, 팔만 원씩 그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요런 아주 그냥 희귀종인 이렇게 이쁜 아이 가까이 찍어 볼게요. 아주 이쁘죠? 특이하고, 예, 요런 아이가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골드제리는, 어, 이 아이는 진짜 싼 거예요. 이 정도로 오래되고 묵히고 막 하려면은 시간이 진짜 많이 흐르는데 이 아이가 지금 삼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예, 요게 다예요. 지금 뭐 있지도 많이 있지도 않아요. 요렇게 있고, 예, 이 아이는 진짜 커요. 그리고, 어, 크기가 얼마나 한 건지, 어, 분에 아주 그냥 막 넘치죠. 예, 요런 아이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요렇게, 예, 십 센티미터 화분에 아주 넘치게 그렇게 있는데, 어, 그리고 얘가 아주 그냥 뭐 아주 오랫동안 영글게 키운 애라서, 어, 위에서 보기에는 잎장도 되게 두툼하고 아주 좋아요. 근데 여기 삼도 있고 이도 있고, 예, 얼굴 하나짜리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간츠라는 아이는 잘 아시죠? 예, 간츠 요 아이가 지금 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예, 요렇게 요런 아이, 예, 링컬 마리아 요 아이는 칠만 원에. 어, 되게, 어, 얘는 진짜 금기도 있는 것 같고 너무 예쁘다. 예, 그쵸? 좀 특이하죠, 아이가. 예, 빨간빛 하나도 없고 아주 그냥 초록색만 있는데도, 어, 너무 아주 그냥 고급스럽게 이쁘네요. 예, 요런 아이 있고, 여기, 여기 햇살돌기 마리아는 요렇게 이름표도 있어요. 예, 요렇게 이름표가 요렇게 있는 요런 아이예요. 예, 요런 아이가 지금 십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아, 요것도 가까이 한번 찍어 볼게요. 예, 요렇게 있습니다. 어, 햇살돌기 마리아. 야, 얘네들 진짜, 어, 좀 특이하긴 하네. 그쵸? 되게. 어, 그리고 잎장에도 저렇게, 저기 흉터가 아니라 저기 무늬예요, 무늬. 예, 요렇게 있는 그런 햇살 돌기, 그래서 햇살 돌기 마리아예요. 햇살 돌기 마리아 금, 요 아이가, 어, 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요렇게 지나가 보겠습니다요. 요 아이. 또 여기 간츠, 간츠 있고, 네, 간츠. 어우, 간츠 색감 너무 이쁘죠? 예, 요 아이 있고. 아유, 골드젤리. 예, 골드젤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젤리는 뭐 어떤 식으로 얘가 물이 드는지는 아시죠? 예, 안에부터 아마 빨갛게 그렇게 젤리처럼 물 들어갖고 올라올 거예요. 요런 아이, 예, 제클린. 아우, 요 희귀, 희귀하네. 요 아이, 요렇게 있습니다요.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아이가 링클 마리아 금이에요, 금. <laughs> 금이 어쩜 이상한 금끼인데 왜 금이라고 안 써놓으셨나 했더니 다시 여쭤보니까 금이고, 예, 한엽으로 아주 이렇게 이쁜 특이한 아이죠. 그래서 금줄기가 이렇게 있죠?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있습니다요. 그리고 네, 이 아이 제클린이 지금 여기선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한 칠, 팔만 원 하는 줄 알았더니 이게 지금 십만 원에 팔고 있대요. 예, 인터넷에서 십만 원씩 팔고 있으니까 어, 오십 퍼센트 한 값이죠. 예, 이 아이가 지금 여기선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아우, 아주 그냥, 음, 예쁘죠? 예, 한엽으로 아주 이쁜 그런 아이예요. 예. 네, 그리고 여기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예, 얼마나 큰가 하면, 얼마나인가 하면 한 십 센티미터, 한 구 센티미터? 예, 구 센티미터에서 예, 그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인데, 예, 요 아이가 지금 블루 드래곤, 예, 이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우, 여기 젤리 카시오페아, 예, 요 아이, 어, 예, 예, 어, 되게 이쁘죠? 예, 요 아이 지금 이만 원씩, 예, 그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 또, 예, 독일 샴페인이 여기 있네요. 독일 샴페인, 여기 삼 도짜리, 삼 도짜리, 여기 색감 이쁜, 예, 이 도짜리도 있고, 예, 요런 아이가 지금 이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어, 제이드 스타. 아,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여기 하나짜리는, 예, 저쪽에 그 저기 뭐야, 오 도짜리가, 예, 지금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제이드 스타 하나짜리 아주 큰 거. 예, 완전 이 아이는 좀 크죠? 예, 이 아이가 지금 삼만 원. 예, 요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요. 그 다음에 아일라인 초코, 예, 이 아이는 지금 만 오천 원. 그리고 스트로베리 아이스, 네, 이 아이 있습니다. 팔천 원씩. 예, 스피카, 어우, 스피카 이거 또 특이하게 생겼네. 예, 이 아이, 예, 만 이천 원. 예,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 창, 창도 이렇게, 어, 여기에서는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아주 여기에서 마디게 아주 키우셔요. 그래갖고, 어, 아마 가지고 가셔도 애들이 여름에 막 병나고 막 이런 애들이 많은데, 여기서 많이 묵어서 이렇게 가는 애들이라 병이 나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요런 아이들 요렇게 있습니다요. 어, 얘는 파랑새 같다. 어, 요런 아이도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불새도 있고, 여기는 창밭이에요. 요렇게 창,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 보이시나요? 예, 어우, 얘 되게 크죠? 예, 얘가 지금 몇 센치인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키를 재야 될 것 같아. 예, 키가, 예, 한 이 정도 있는데, 어우, 이게 뭐, 화분부터 해가지고 한 사십, 한 삼 센티미터? 예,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아이가 퍼스트 레이디. 예, 지금 요거, 예, 목대 한번 봐보세요. 목대가 어마어마하게 굵죠? 예, 제 엄지손가락이 요만한데, 예, 한 몇 배 되죠? 예, 이 아이가 지금 퍼스트 레이디 이만 원에, 이 아이는 진짜 좀 약간 긴 화분에다가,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얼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요. 예, 그리고 여기, 아, 여기 우주모, 야, 요거, 어, 이렇게 아주 튼실하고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가 지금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요런 아이 있고, 여기에는, 예, 둥근잎 비치우리대. 예, 아우, 얘 진짜 묵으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근데 요렇게 큰 아이가, 어우, 작지 않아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데, 예, 요 아이 지금 이만 오천 원에. 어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게 크려면은 얼마나 시간이 많이 흘러야 될지. 예, 요런 아이 지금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묵으면은 아주 투명해지면서 너무 예뻐지더라고요. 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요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다섯 개밖에 없어요. 다섯 개 요렇게. 예, 빨리 전화하시면은 이제 더, 아, 제일 이쁜 거 또 <laughs> 보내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이면 어우 진짜 너무 괜찮다. 예, 요런 아이 있고. 네, 여기 매직젠골드, 예, 매직젠골드 뭐 국민다육이라고 하는데 국민다육이도 뭐 아주 세월이 흐르면은 어느 것 못지않게 이쁘죠. 네, 요 아이 요렇게 목대 좋은 아이, 요 아이가 지금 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네, 한번 색감 한번 봐보세요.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보시면 아시겠죠? 얼마나 이쁘고 오래된 아이인지. 예, 요런 아이가 지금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예, 여기는 지금 홍매화. 아우, 홍매화 얘도 이렇게 지금 요 아이가 조금 약간 물이 조금 더 들었는데, 예, 요 아이 있지만 요렇게 큰 아이, 요런 아이들도 데려다가, 예, 요런 아이들은 한 육 개월 뭐 일 년만 묵으면 아주 색감이 아주 빨갛게 이쁘게 나와요. 제가 요거 키우고 있는데, 예, 진짜 아주 그냥 뭐, 뭐 시간이 오래 흐르지도 않는데도 빨갛게 아주 마디게 크면서 아주 아주 이뻐요. 햇빛에다 잘 내놓으면은. 예, 요런 아이가 지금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로시타라는 아이, 예, 요 아이 좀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 음, 아우, 다니다 보면 진짜 이쁜 거 너무 많이 봐요. 네, 이 아이가 지금 네, 만 육천 원씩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프리메라 군생 있어요. 군생이, 예, 얼굴이 몇 개인가? 둘, 넷, 여섯, 여덟, 아, 일곱, 여덟 개. 예, 이 아이가 지금 이만 오천 원에, 예, 요렇게 프리메라 군생, 이렇게 아주 그냥 따글따글하니, 어, 이렇게 무, 오랫동안 이렇게 묵은 아이는 또, 어, 흔하지 않은 애 같아요.
예, 요런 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봉금, 예, 아까 보여드렸죠?
그래.
어, 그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건데 얘는 조금 더 커 보이기도 하고, 예, 이 아이가 아주 그냥 화분이 이래서 그렇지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에다 심어 놓으니까 어, 진짜 너무 중후하니 멋있더라고요. 예, 이 아이 지금 삼만 원씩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바닐라비스, 예, 바닐라비스, 예, 이 아이 많이들 키우고 계시는데, 예, 지금 요럴 때 이렇게 이만 원씩 이렇게 판매할 때 지금 구입해 놓으시면 좋겠죠. 예, 요런 아이 지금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네, 여기 아메스트로가, 예, 요렇게 있는데, 예, 요 아이가, 어, 아주 좀, 어, 색감이 되게 이쁘죠? 예, 요 아이가 지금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예, 작은 애 아니에요. 아주, 아주 그렇다. 아주 큰 대품도 아닌데, 아, 여기 사장님께서 여기다 아주 그 연글게 키우셔가지고, 예, 색감이 아주 이쁘게 드러나는 그런 아이예요. 예, 요 아이가 지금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어, 약간 좀 아주 그냥 좀 약간 빼죽하긴 하지만, 요런 파이어플라워, 예, 요런 아이, 어우, 요 아이도 색감이 아주 어느 것 못지않게 이쁘죠? 예, 요 아이가 지금 팔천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예, 많지는 않아요. 예, 요게 다예요. <laughs> 예, 요런 지금 요새, 아, 봄철 되기 전에 물건들이 값이 막 오르고 막 그렇게 있어서 지금 요거 있는 거 우선은 파시고, 어, 뭐 이런 농장 같은 데서도 물건을 많이 팍팍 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다녀보니까. 요럴 때 좀 구입하셔가지고, 예, 사시면은, 네, 아주 봄철에 비싸질 때보다는 좀 저렴하게 사실 수 있겠죠. 예, 오늘 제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지나가다가 가격을 미처 말씀 못 드린 거는 캡처해 가지고 보내셔갖고, 어, 얼마인지 물어보시고 그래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주소는 올려드릴게. 여기에 한 농장이 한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쇼핑도 하시고 좀 보시면서 구입도 하시고, 여기 또 뭐 음식점이 그렇게 멀지 않아서, 예, 짜장면도 시켜주시고 하니까 <laughs> 어, 맛있게 드, 드시기도 하고 힐링도 하고, 예, 그러시면 아주 재미있는 하루를 보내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원다육맘이었어요.